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네 교단, 교회, 그리고 무지한 교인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어떤 분이 저에게 메일을 보내왔어요. 메일에는 저의 인품을 비난하는 내용으로 도배하였는데, 뜬금없이 그 메일의 결론은 교단에 가입하여 사역을 하라는 것이었어요. 제가 교단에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만함이 하늘을 찌르는 사역을 하여 무지몽매한 교인들을 미혹한다는 뜻으로 말한 것인데, 그래서 오늘은 성령께서 우리네 교단과 교회 그리고 교인들에게 해주신 말씀을 곱씹으면서 되새김하고 싶습니다. 먼저 성령께서 해주신 말씀을 말씀드릴게요. 교단은 교세를 확장하기 위해서이고, 교회는 창에 찔린 예수를 알리지 않고 업적을 알리는데 혈안이고, 양들은 귀신들의 공격에 도안에 든 쥐이고, 쓸만한 양들은 귀신의 저하와 활동에 무지하고 어디로부터 왔는지 모르고 기쁨과 소망도 없는 일에 몰두하고 아버지의 뜻에 무지하다. 기초훈련이 안 된 자들은, 여기서 기초훈련이라는 기도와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기초훈련이 안 된 자들은 귀신들의 존재도 모른다. 종들을 부리는 영은 고급영이다. 교회는 자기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으로 사는 원칙을 가르치는 곳으로 마지막 때는 이 원칙이 사라지고 무너지며 자기 마음대로 살며 기초신앙이 무너지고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잣대로 세상을 사는 물질 만능에 그야말로 인본적인 사상이 교회 안에 들어오며 이미 기초신앙이 무너진 교회들이 많다. 먼저 교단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교단은 개신교 종교단체의 종류로서 교단마다 강조하거나 가르치는 것이 조금씩 상이합니다. 교단 밑에는 수많은 교파로 분열을 하였습니다. 여하튼 교단이나 교파의 특징은 자신들의 신학교를 세워 목회자들을 배출하고 교회를 확장해 나간다는 데 있습니다. 교단에서는 교단 신학교를 졸업한 목회자를 지원하여 교회가 튼튼히 하여 세워질 수 있도록 지원해주며, 교단 산하의 교회들이 교단에서 내세우는 신학자의 교리를 맞추어 목회를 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통제하고 있으면 물론입니다. 그러므로 교단이 세워지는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 위한 베이스 캠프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교단은 오직 자신들의 몸집을 불리고 권력을 강화하는 데 몰두하고 있죠.
그래서 교단 그 총회장에 선교하는 곳에 가보면 세상의 선거판과 다를 바가 없어요. 돈 봉투가 난무하고 고성과 몸싸움은 기본입니다. 그 이유는 교단 감투를 써서 명예를 높이고 싶어서이고 교단에서 지출하는 거대한 돈뭉치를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고 싶어서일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이 시대의 교단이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지원해주는 역할이 아니라 교세를 확장하고 거대한 권력을 거머쥐고 싶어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집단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에 대해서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이 함께하는 성도들이 지체로 있는 공동체이죠. 아시다시피 교회의 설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그 보혈의 공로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시자 그리스도이시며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었으며 죄의 덫을 놓고 유혹하는 악한 영과 싸워 이기는 능력을 주셨으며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아름다운 길을 열어주셨죠. 그렇다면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가르치고 보혈의 능력이 교인들의 가슴에 새겨지도록 성령이 동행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네 교회에서 하는 일은 정규적인 예배의식을 거행하고 각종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것으로 일관하고 있죠. 물론 이러한 종교 행사도 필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의미를 깨닫게 하고 그 보혈의 능력을 가슴에 새겨 죄와 싸울 수 있는 힘을 가르쳐야 하는 게 아닙니까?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네 교회에서는 십자가가 교회의 상징물로 예배당 전면에 걸려있을 뿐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의미를 가르쳐서 깨닫게 하고 가슴에 새겨지도록 하여서 삶의 현장에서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우리네 교회는 세속적으로 전락하고 있으며 친목단체로 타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은 예배의식에 참석하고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목적이 세상에서 잘되고 부유하게 되는 것뿐이며 목회자 역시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목회 성공을 이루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 교인들이 듣기 싫어하는 지옥이나 죄에 대한 설교가 사라지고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십자가의 보혈을 강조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예배 설교 시간에는 덕담과 자기만족의 주제만이 앵무새처럼 반복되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가르치지 않으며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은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세 번째로 교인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교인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또한 그분의 종이며 자녀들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파하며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것을 사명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영혼을 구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어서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영혼들이 구원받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미혹의 영에 속아서 천국과 지옥을 부정하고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을 부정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죄다 세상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 마당을 밟고 있으면서 미혹의 영에 속아 넘어간 이들이 교회 안에도 널려 있죠. 그러므로 미혹의 영에 속아 넘어간 이들은 세상 사람뿐 아니라 교인들도 허다하다는 것이죠. 이들의 공통점은 성령이 내주하는 증거와 변화, 능력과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미혹의 영인 귀신들의 공격에 무지하여 포로로 잡혀 있으며 귀신들의 정체를 알지도 못하고 싸울 능력도 없이 다만 종교적인 의식에 몰두하고 희생적인 신앙행위만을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는 성령이 함께 하시는 증거인 기쁨과 평안이 없으므로 영혼이 건조하고 냉랭하며 성령의 능력이 없으므로 무능하고 무기력하여 고단하고 팍팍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이 시대의 우리네 교단과 교회 그리고 교인들의 모습을 찬찬히 한번 살펴보세요. 위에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 것과 비교하여 뭐 다름이 있습니까? 성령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사실이라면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을 얻는 이들이 우리네 교회에 아주 극소수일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